자, 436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세점 ABC를 중심으로 해서 삼각형 ABC의 외심이에요. 외심. 그 얘기는 세 점이 있을 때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이 됩니다. 따라서 이 세 점으로부터의 거리가 반지름으로 다 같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죠. 이 P라는 점은 이 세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AP는 BP는 CP 요걸로 구하셔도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아니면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셔서 중심의 좌표를 구하셔도 P가 되는 거죠. 뭐 두 가지 방법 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437번을 보시면 지금 점 O와 A, B, C를 꼭지점으로 한 사각형이 직사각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직사각형의 특징, 여러분들 평행사변형의 특징과 마름모의 특징 다 알고 계셔야 되는데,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게 뭐 대각선의 중점이 같다. 서로를 평행사변형이면 서로를 이등분하니까 그걸로 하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직사각형 자체가 지금 이렇게 직각이라는 성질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O, A, 뭐 B, C 이렇게 돼 있다면은 OA의 기울기와 AB의 기울기가 수직이다. 이거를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선생님은 그걸 이용을 해볼게요. OA의 기울기는 0,0과 요거의 기울기니까 A분의 2B-1이 되고요. 뭐 여기서 AB의 기울기도 괜찮고 OC의 기울기도 괜찮네요. 여기 원점이 가능하면 좋으니까 OC의 기울기 한번 해볼까요? OC의 기울기는 0,0과 3,b의 기울기니까 3분의 b가 되겠네요. 얘네들은 수직이어야 됩니다. 따라서 a분의 2b-1 곱하기 3분의 b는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식이 나오게 되겠네. 또 하나 이제 해보면은 수직인 것도 있지만 이거랑 이거랑 평행이고 이거랑 이거랑 평행이다도 나오겠죠. 그래서 AB의 OC의 기울기가 이거니까 간단한 거니까 AB의 기울기를 구해서 같다라는 것도 한번 이용을 해보죠. AB의 기울기는 A 플러스 3에서 A를 빼주면 3이죠. 2b에서 2b 마이너스 1을 빼주면은 플러스 1입니다. 따라서 3분의 1이네요. OC의 기울기랑 같아야 되잖아요. 그죠? 요거랑 요거랑 기울기 똑같아야 되죠? 그래서 3분의 B가 3분의 1인 거니까 아, B가 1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B에다가 1을 집어넣게 되면은 분모는 3a이고 B가 1이면 1이고 여기도 1입니다. 1입니다. 여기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 거죠. 따라서 A는 뭐가 돼야 되냐면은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양변에 A를 곱해주시면 3분의 1이 마이너스 A가 돼버려서 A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나와버리죠. A는 마이너스 3분의 1. 따라서 3A는 마이너스 1일 테고 B는 1이니까 더해서 0이다 라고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